할렐루야. 오늘 점심 마시셨죠? 예, 너무 맛있었어요. 더불어 여러분들과 함께 오랜만에 식탁의 교제가 만찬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귀한 여러분의 섬김으로 오후에 즐겁고 또 행복한 주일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신 한 분 한 분 또 섬겨주신 분들, 또 며칠 전부터 수고하고 또 계획한 우리 청여성계 회장님 비롯해서 우리 여성계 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공원에 산책을 나온 어떤 할머니가 친구에게 하소연했습니다. 차라리 내가 개로 태어나는 게 좋을 뻔했어야. 아, 왜 하필이면 개요? 아, 우리 집 며느리 봐봐. 아침 저녁으로 강아지 목욕시켜줘, 산책시켜줘, 철철이 옷 해줘. 개가 기침만 해도 병원에 데려가. 엊그제는 야 밤새도록 말이야 개 발톱 소지한다고 말이야 잠도 안 자고 그러더라. 야, 늙으면 개만도 못해. 요즘은 개 보험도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돌아가시면 장례 치르기 위해서 개 보험이 개발됐다고 그래요. 어, 막 좋게 생각해야죠. 예, 그리고 또 소중한 생명이니 예, 그렇게 존중한다, 그런 의미로 생각해야지요. 예, 우리가 우리의 살아가는 이 평범한 삶으로부터 여러 가지 이 일들을 경험하면서 뜻하지 않는 일을 만날 때, 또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좀 마음으로 씁쓸함이 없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살아계신 줄 믿기에 뭐 이런들 어떻고 저런들 어떻겠습니까? 오늘 특별히 이 말씀에 보면 마리아가 그랬습니다. 마리아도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았던 그런 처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마리아에게 뜻을 이루시기 위해 먼저 나이 많은 엘리사벳에게 여섯 달 전에 임신하게 하시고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리 나사렛으로 보내시게 됐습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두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다는 겁니다. 첫째는 놀라우신 분이라는 거예요. 또 그리고 참 세심하시다는 거예요. 미국의 무디 부흥사가 살았던 생애를 보면 아버지가 네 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 집안이 가난해요. 초등학교 오 학년을 다니다가 집이 가난하니까 학교를 관뒀습니다. 그리고 보스턴에 있는 삼촌 신발 가게에 가서 점원으로 신발 파는 일을 도와요. 배운 게 없으니 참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회학교 선생님이 찾아오셨어. 이 무디에게 전도를 하는 거예요. 무디야, 예수님 널 사랑하신단다. 예수님 널 위해 죽으셨단다. 예수님 너를 영원히 사랑할, 너도 예수님 그 사랑에 화답하고 살거라. 근데 이 말씀이 평범한 우리 복음의 진리지만 이 무디가 그날 예수님 영접하게 되고 믿음을 가지게 되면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시카고로 옮겨가서 구두 판매 사업을 하게 됩니다. 장사가 무지 잘 됐어요. 그러니까 그 이익금으로 가난한 지역의 아이들을 위해 가지고, 예? 이제 과자도 사주고 선물도 사주고 그러면서 애들과 놀아줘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열두 명이었는데 아, 천오백 명으로 부흥해버렸어. 이 열두 명이 말이요. 예. 그러니까 더 열정을 가지고, 어? 전적으로 사역에 이제 뛰어들게 됐는데 항상 이 무디가 성공한 건 아닙니다. 어느 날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에 설교 초청을 받아갔는데, 아니, 설교를 그날 중요한 설교고 영국 캠브리지 대학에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 설교를 죽써버렸어. 밥만 죽쓰는 게 아니더라고요. 설교도 죽써. 밥만 죽쓰는 게 아니요. 그런데 이 무디가 거기서 낙심하지 않고 더 노력에 노력을 거듭합니다. 그럴 때 소문이 나면서 이 무디 설교가 신문으로, 책자로 막 인쇄돼 나가요. 결국 학력이 짧은 초등학교 오 학년 학력밖에 없는데 이 무디가 고향에 학교를 두 개나 세우고 시카고에는 대학을 세우고 또 무디 성경학교는 지금까지 육천 명이 넘는 해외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학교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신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이룰 수 없지만 하나님은 꿈꾸게 하신단 말이에요. 시대와 민족과 상황을 넘고 사람을 넘어 역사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노력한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모두 노력했다. 이거 제 말이 아니고 스티븐 코비가 그랬어요. 성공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야. 그러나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 다 노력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어, 지금까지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 편 되신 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비에도 한번 부르겠습니다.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눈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삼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장 삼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오래전에 불신자분들이 고사를 지내는 걸 제가 몇 번 본 적이 있습니다. 고사 아시죠? 돼지 머리 놓고 거기다가 이 하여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 축문을 어떻게 읽나, 그 축문, 축문을 어떻게 읽는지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축문을 이렇게 읽더라고요. 감히 아뢰옵나니 땅의 신 하늘의 신이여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오니 안전무탈하게 하시고 좋은 기운 돌아서 손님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오게 하시고 대박나게 해주세요. 상향. 그리고 절을 엎주고 하더라고요. 예.
축문을 가만히 보면요, 인격적인 교제가 없어요. 그냥 대박나게 해달라는 게 핵심이요. 대박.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세심하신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인격적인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하면 들으시고, 우리가 아프면 그 아픔을 기억해 주시고, 그러면서도 우리 상상을 초월해 역사하시고, 상식과 이성과 예측과 기대를 넘어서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제가 앞에 말씀을 줄여서 지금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찬찬히 이 마리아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셔요. 그럴 때 마리아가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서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중요한 한 가지 흐름이 있어요. 성경이 두껍지만 그 두꺼운 성경이 천백팔십구 장이지만 한 가지가 뭐면 주제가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구약이라고 약자를 붙여요. 노아가 그러기 때문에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은 것도 하나님 말씀 때문이고, 욥이 고난 중에도 순종하고 갑절의 복을 받은 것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견디고 또 견뎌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가 루터는 천오백이십칠 년 십일월 육일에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으로 설교할 때 말씀을 읽을 때 성령이 임하시고 함께한다고 그랬어요. 신학자요 실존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도 말하기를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 진리라면 나는 목숨을 걸겠다고 그랬어요. 왜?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말씀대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백사십오 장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이 눈에 보이는 것.
이 눈에 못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한 주간도 여러분 말씀대로 이루시는 주님 의지하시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여러분을 인생을 걸고 삶을 걸고 사업과 직장과 일터를 주의 말씀에 뿌리를 내려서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이루시는 위대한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